제가 며칠 전에 중고서점에 들렸다가 책을 하나 발견하고 야, 이거 보물이다 라고 하면서 책을 한 권 산 게 있습니다. 그건 바로 어, 요스타케 신스케님의 살짝 욕심이 생겼어 라는 책입니다. 어, 이 작가분은 동화책, 만화책으로 유명해서 우리 아이들도 참 좋아하는 그런 작가님인데요. 어, 저는 이 책을 한 번씩 읽으면서 아, 이게 아이들을 위한 책이 아니구나, 어른들을 위한 책이었네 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. 상당히 발상의 전환을 많이 시켜주는 그런 책인 것 같아요. 아이들의 눈높이에서도 충분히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. 그런데 저는 이 책 안에서 투자에 대한 생각을 살짝 하게 됐어요. 저는 사실 어, 철학책이든 뭐 만화책이든 동화책이든 이런저런 책을 보면서도 어, 투자와 연관해서 생각하는 습관이 있거든요. 뭐 항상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쪽에서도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아이디어를 얻기도 합니다. 이 책의 내용 중에서 제 눈에 들어왔던 문구가 하나 있더라고요. 그건 바로 왜 잘 되지 않는가? 그건 잡는 법이 잘못됐다는 것과 비슷하지 않을까? 라는 표현을 하면서 그림은 어, 숟가락이랑 젓가락질을 잘못하고 있는 모습을 그려놨어요. 그걸 보면서 저는 투자하고 좀 연관돼서 생각을 해봤습니다. 우리의 투자는 왜 항상 잘 되지 못하지? 잘 안 되지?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잖아요. 그런데 이 책을 보면서 아, 잡는 법이 잘못됐을 수도 있겠다. 처음부터 뭔가 접근법이 잘못될 수도 있겠다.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투자가 과연 맞는 방법인가? 내가 올바르게 접근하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단기간에 투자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? 어쩌면 단기, 장기의 생각이 너무 나만의 생각이 아닌가? 요즘엔 사실 그런 생각하거든요. 장기 투자라는 생각을 했으면서 저는 삼 년, 오 년을 생각했는데 정말 투자를 잘 하시는 분의 장기 투자는 십 년, 이십 년, 많게는 사십 년, 오십 년까지도 생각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투자를 하면서 당연히 시세 차익이 목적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떤 분들은 더 많은 배당 수익이 결국 그게 나를 부자로 만들어준다라고 생각을 또 하고 있더라고요. 그렇게 하면서 제 생각도 많이 바뀌었고 내 접근법에 대해서도 다시 생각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 책에서 얘기하듯이 우리가 젓가락질이 잘 안 되면 뭔가 잘못된 방법을 내가 처음부터 하고 있었는 게 아닌가라고 해서 다시 처음부터 되돌아가서 접근 방법을 바꿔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여러분들의 수익률은 어떠세요? 만약에 할 때마다 잘 안 되고 남들은 돈 잘 버는 것 같은데 나만 잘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처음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접근법이 잘못되지 않았냐를 한번 점검해 보시고 어떻게 하면 이 접근법, 잘못된 접근법을 바꿔서 좋은 방식으로 투자할 수 있을지 그 방법들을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